여러분 오늘 우리 시청자분 건데 은어를 빌렸습니다. 우리 대리 컨트롤보다는 일단은 이제 제가 경험 삼아 해보고 싶어서 일단 스펙은 지리고 혹시 이거 탱공개도 해도 되는 부분입니까? 설마? 안 되겠죠. 일단은 보스를 가도록 할게요. 가오. 아, 해도 된다고요? 나중에 해드릴게요. 나중에. 일단은 보스 먼저 하고. 재밌을 것 같아. 펜 물량 했나? 오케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 기뽕 죄송합니다. 아이고, 죽겠다. <clears throat> 왜 풀공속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엄청 빠르다. 벨패스죠, 당연히. <coughs> 아, 감기 장난이구만. 나중에 해드릴게요. 들어와요. 들어갔겠지. 펫 다 꺼줘요. 펫 다 꺼주세요.
다음 짝 주고 다음 짝 주고
들어와요. 들어갔겠지. 펫 다 꺼줘요. 펫 다 꺼주세요.
껐나요? 오케이. 먹고 나서 드시면 돼요. 근데 엄청 빠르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주인분께서 일단 탱공개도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일단 탱공개는 카루타 4마리 다 끝내고 나서 해드릴게요. 어중간하게 중간에 끼워서 하면 좀 애매하니까.
나 포인트 테두리 밑에 한 칸씩 딱 내려오는 거 대박. 포인트 밟고 올라가는 거.
근데 그렇게 합시다.
더블
삐에르는 오케이? 오케이 하면 됩니까? 그냥 부릉격찬 바로 쉐리 패면 돼, 이거. 컷 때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엄청 장수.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갑니다, 바로. 삐에르 갑니다, 삐에르. 아, 그 전에 no no? 오케이. 들어오지마. 아, 공속 안 올렸죠? 죄송합니다. 내 캐릭이 아니라서 내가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이 캐릭에. 이분도 스킵 될걸요? 아, 발컨 모습 뱅기. 어우, 어우, yes baby 발컨. 아, 이때 때리면 안 되지. 자, 우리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이소. 주의소. 일단 좀 피할게요. 중자본 기준이면 저는 은월이요. 소원 결계로 모자 유지하라고? 무슨 유지를 해? 나 그런 거 몰라. 그냥 할래. 그냥 편해요, 은월 해보시면. 인기 절정.
피라미드 인성직 가능. <laughs> 야, 좀 심했다, 이거는. 골라님 어서 오시고요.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가자. 와, 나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 너 좀 심한 거 아니냐, 이거? <clears throat> 나 한 대도 못 때리고 있다, 참고로. 그치, 체로야. 야, 그래도 이 캐릭 진짜 링크 키우고 나서 엄청 좋아졌어요. 예전에 링크가 없어가지고 완전 헬이었거든. <laughs> 장난 아니었죠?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내 어빌 첫째 줄 공속은 첫째 줄밖에 안 나와요. 모자 진짜 개극혐이야. 와, 진짜 핵극혐. 완전 극혐. 근데 너 링크 해야 될 거 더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 캐논 슈터 한 개 있네. 캐논 슈터. 이것도 있었구나. 엠버 있는지 몰랐다. 캐논 슈터 해야겠네. 링크 없었잖아, 처음에. 차이 심하죠, 엄청나게. 와, 드디어 때릴 수 있어. 이거 어디까지 패야 되는지 가르쳐줄래? 나 이거 모르는데. 어디까지 패야 돼? 이거 어디까지 패야 돼, 어디까지? 내 분열 스킵 한 번도 안 해봤거든. 시계까지만? 시계까지라고? 오케이. 시계 끝나면 분열 스킵 한번 해봐야지. 재밌을 것 같은데. 됐다. 이제부터 시계 기다리면 되지. 너무 많이 깠나? 아니지?
내
하이포스랑 분격 쓰고 <laughs> 똑같 패면 된다고? <coughs> 아니, 나오면 할게, 나오면. 모자 색깔 맞으면 할게. 아, 지금 말고. 모자 색깔 나오면 할게. 그게 낫지 않냐? 아닌가?
아, 결계를 쓰라고? 아, 진짜? 아, 빨리 말해주지. <laughs> 나 몰랐거든. 아, 야, 좋네요, 여러분들. 이거 소음결계라고, 이거 쓰면은, 스턴도 한 번 안 막아, 스턴도 한 번 안 걸리게 해주고, 모자 색깔 바뀌는 것도 막아준다고 하네요. 개꿀이네. 좋네, 여러분들. 은월 괜찮네요. 저는 추천합니다. 극적으로. 괜찮은 직업으로. 물론 이제 스공은 안 오른다는 점이 좀 단점이 있긴 하지만. <laughs> 나한테는 일단 팔라딘이 갑이겠죠? 아, 진짜 색 진짜 안 맞네. 진짜 모자 색깔 안 맞죠? 좀 빨리 깨고 싶다, 나도. 이거 하고 나서 이제 반발하고 벨로 하면 되겠죠? 게이드. 이번에 모자색 바뀌어야 돼. 야, 모자는 진짜 답 없다. 이 심한 거 아니냐, 이거는. 아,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이거는 뭐 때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뚜껑 열리고 하네. 색 다른데 안 때려요. 얘가 이렇게 팽이로 돌 때 제가 빨간색 모자여야 딜하기 편해요.
키니까
아마 찍을 수는 있을 겁니다.
머리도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야, 지렸다. 우와, 그거. 야, 분열 스킵. 개지렸다. 와. 야, 미쳤어. 야, 장난 아니구만, 이거. 지렸고요. 야, 타격감 존나 찰지네, 그냥. 착착. 야, 그거 감기는데, 그냥? 소리가, 귀 사이에서 완전 착착 감기네요. 장난이 아니구만. 이 맛에 은어를 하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coughs> 자, 반반 갑시다. 착착 감기네, 반반.
이상하게 맞아.
개지렸다, 진짜. 간은 뭐냐면, 이제, 그 쿨 타임, 뭐다, 이제 지속시간을 좀 더, 스킬 지속시간 늘려준다 해야 되나? 스킬의 지속시간 좀 늘려주고 그런다 보면 돼요.
150초 하이퍼 스킬이고요. 자, 반만 갈게요. <clears throat> 직업은 일단 서버랑 직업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추천받는 거보다는. 자, 반만 잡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사카. 안 죽지롱. 방문 100% 최대치죠. 오호, 위험했죠. 가는 하이퍼 150초 하이퍼 스킬 지속시간 4초 정도 증가시켜준다고 하네요. 오호, 위험해. 아! 죽었어, 실수. 너 벌써 여기까지 왔어? 빠르다. 아깝다. 잘못 쳤다, 한방. <coughs> 아, 감기. 오, 3만 마리 잡으셨네요. 축하드려요. 개꿀이네, 3만 마리. 시간 관리 안 해도 충분히 깨요. 해도 각이고. 망했죠? 발컨 되고 있다, 발컨.
그 어디냐
<clears throat> 무기 앱솔 아니고요. 준비해요. 지금 들어오지 말고 준비만 해. 어! <laughs> 대박이죠? <laughs> 형님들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잘못 본 걸로. 오케이, 오케이. 애교, 애교, 애교. 애교. 아, 원래 사람이야 뭐 실수할 수 있는 반면이죠? 야, 들어와서 한 대씩 치고 죽어요. <clears throat> 못 본 거 이제부터 시작이야. 반반은. 그 전까지는 그냥 서막일 뿐. 치고 죽어. 뭐고? 바로 들어가냐? <coughs> 지금 쳐.
대단해.
야! <laughs> 야, 이 반반 이 자식 이거 통수 잘 치구만. 어우, 끔찍하네. 보자마자 바로 점프를 때리네. 드랍 지금 낄게. 아, 공통 느려진 거 봐봐. 확실히 차이 난다. 못 본 걸로 해요, 못 본 걸로. <clears throat> 자, 클리어 됐죠. 이제 벨룸 남았죠, 벨룸. 이제 보스들 쿨 타임, 아, 뭐지, 죽으면 30초 안에 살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상관 상진상 그래도 더 빨리 진짜
이제 인내 비약 빼고 여기서 복회비를 먹으라 소리 아니야. 아, 방무비약. 그럼 끝났지. <coughs> 개꿀.
권장하고 싶진 않은데 있잖아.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나.
엄청 심하다.
어? 폴로 이거 받아야겠다. 소비카 두 칸 비우고 말하는데. <clears throat> 간단하지? Good. 저 안 쓸 것 같거든, 딱 봐도. 자, 벨롬 <clears throat> 망했다. <laughs> 벨롬 망했다. <clears throat> 잠시만 이거 중단.